핵심, 시간의 압박. 일 분은 매우 제한적인 시간이기 때문에 빠르게 결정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압박이 크다. 이 때문에 사람들은 즉각적인 이득을 추구하거나 자신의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행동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. 가능한 행동들, 비밀 훔치기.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비밀번호를 훔치거나 기밀 정보를 탐지하려 할 거야. 예를 들어 은행이나 회사 내부를 몰래 들여다보는 상상이 가능하다. 몰래 관찰하기. 일 분 동안 투명인간이 된다면 타인의 비밀이나 속마음을 엿보는 것에 관심이 갈 수 있다. 연애관계나 사적인 대화를 몰래 보는 상황도 상상할 수 있다. 윤리적 고민. 투명인간이 되면 사회적 규범을 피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도덕적 갈등을 경험할 것이다. 예를 들어 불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윤리적 책임을 어떻게 다룰지 고민하게 된다. 사회적 결과. 비밀을 훔친다거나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지만 결국 신뢰와 관계가 파괴될 위험이 있다. 다른 사람들의 프라이버시 침해와 관련된 문제가 커질 것이다. 이 주제는 도덕적 상상력과 함께 사회적 책임과 인간의 본성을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. 결론적으로 일 분이라는 시간 안에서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지, 그리고 그 행동이 사회에 미칠 영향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만드는 흥미롭고 도전적인 주제.